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패턴도 비안정 멀티 바이브레이터를 패턴도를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안정 멀티 바이브레이터의 각각의 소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트랜지스터 4개랑 LED 각 2개, 적색, 녹색, 전해 콘덴서 2개, 저항 470옴 4개, 저항 330K옴 2개, 1K옴 2개, 이렇게 우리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만들 텐데, 자, 각각의, 그렇죠. 이렇게 보이죠? 선생님이 전부 그리진 않고 절반만 그릴 거예요. 절반만 그릴 테니까 선생님과 함께 해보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자, 우리가 먼저 그려야 될 것은 VCC랑 GND입니다. GND. GND이기 때문에, 자, 그려봅시다. 다시 만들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먼저 VCC랑 GND를 만들어야 돼요. VCC랑 GND. 그래서 VCC를 먼저 그리겠습니다. 그렸죠? VCC를 그리고 그 다음에 GND입니다. GND를 그리면은 아유, 좀 마음에 안 드네요. 다시 똑같네요. 자, <laughs> VCC에 지금 9V가 들어가죠. 9V. 9V 들어가니까 먼저 우리가 EBC라고 했죠. ECB, ECB 먼저 그려줍니다. 자, 여기 R1이 있죠. 그러면 ECB를 그려줍니다. E, C, B 반달로. 그러면 여기서 E랑 그 다음에 LED 1이 연결돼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에 C랑 R1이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약간 틀어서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 뭐 여러분 하기 마음입니다. 좀 마음에 안 드니까 지워서 다시 예쁘게 그려보죠. C랑 연결되고, 자, B 같은 경우는 베이스는 R7이랑 연결되어 있죠. R7. 이 R7은 R2랑도 연결되죠. R7과 R2랑 그 다음에 C1이 연결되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순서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R3가 연결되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이렇게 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면 안 됩니다. 선생님 잘못 그렸는데 대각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 자, 봅시다. 옆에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옆에도 그냥 다 해버리죠. 쭉 해서, 자, 여기에 자, R6이 있고, 그 다음에 B, C, E, 그 다음에 여기에 자, R, LED 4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컬렉터 연결을 해주고, B는 R8이랑 연결돼 있죠. R8이랑 연결돼 있고, R8은 R5랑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R4랑 C2가 연결돼 있죠. 그리고 이게 또 콜렉터랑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미터에서 LED 3이랑 연결돼 있죠. 그리고 자, 이 베이스에서 이제 찾아가야 되는데, 자, 베이스 찾아가는 거 봅시다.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베이스에서 어떻게 가냐, 이렇게 가서 여기를 뚫고 쭉 가는 겁니다. 쭉 가서 이제 다른 베이스로 갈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다시 또 컬렉터에 그려주고, 여기는 에미터, 여기에 LED 2를 놓고 여기 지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연결되면은, 자, 이렇게 연결되겠죠. 여기 R3이랑 C1이 연결된 부분, 이 부분이 베이스랑 연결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부분과 이 베이스랑 연결돼야죠. 그래서 쭉 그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와우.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multi vibrator를 만든 거예요. 이렇게 패턴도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패턴도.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내가 쭉 원하는, 먼저 이 트랜지스터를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 쭉 R이랑 R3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에미터랑 이렇게 LED를 그려주면은 패턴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빠르게. 이 패턴도는 빠르게 그리는 게 중요해요. 빠르게.